오늘 빈살만 왕세자의 방문 첫 관저 오찬에는 김건희 여사도 함께했습니다. 사실 이번 해외 순방에서 외교 성과 못지않게 주목을 많이 받았던 게 바로 김건희 여사의 행보일 텐데요. 여당에서는 이제 민주당의 주요 활동이 김건희 여사 흠집내기냐 이렇게 되치기를 시작했습니다. 그 중심에는 민주당 장경태 의원이 있습니다.
단어 자체가 충분히 사전적, 학술적 용어이기 때문에 절대 사과할 의사가 없습니다.
국민들이 생각할 때 강한 표현일 수 있었으리라고 생각하니 사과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주장하려면 학자로 가든지 사상가가 되든지 국민의 생각이 중요한 거예요.
참사 현장을 방문해 피해자들을 위로하는 건 재난 포르노고 도의원, 시의원, 구의원들이 어려운 분들을 위해 김장해주고 연탄 날라주는 건 김장 포르노, 연탄 포르노입니까?
김정숙 여사가 전용기 타고 타지마할 가신 거를 관광 포르노라 그러면 국민들이 너무한다 그러지 않으시겠어요?
이게 이번 주에 포르노라는 단어가 너무 회자가 많이 돼서 저도 좀 가급적 안 쓰려고 했었는데 일단 야권에서조차 노동일 교수님, 그 장경태 의원이 어느 정도는 이제 금도를 넘어섰다 판단하고 좀 유감 표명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가 민주당 내부에서도 조금씩 나오고 있어요.
저도 발언 자체 적절성은 지적하지 않겠습니다. 도저히 그 <laughs> 용어를 쓰고 싶지 않고요. 아마도 시청자 여러분께서 나름대로 다 판단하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전 장경태 의원에게 정말 개인적으로 굉장히 큰 기대가 있었습니다. 젊은 정치인이고요. 또 제가 저희 학교가 있는 동대문 지역 의원이어서 굉장히 관심 갖고 봤던 그런 의원이었거든요. 이 젊은 정치인은 단순히 민주당의 미래뿐만이 아니고 우리나라의 미래를 짊어진 그런 의원 아니겠습니까?
예.
정치인이고요. 그래서 굉장히 긍정적 역할을 해주길 기대했는데 이런 식의 그런 구설이 오른다는 것은 더더구나 적절치 못한 그런 발언을 했다는 것은 전 정말 아쉬움이 크고요. 실망입니다. 정말로. 자기들 지지자밖에 생각하지 않는 그런 어떤 구태 중에 구태인 그런 행위를 이렇게 젊은 의원이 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실망스럽고요.
예.
좀 사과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문제 깨끗하게 빨리 끝내는 게 좋겠고요. 좀 앵커께서 얘기하셨지만 이런 단어 자체가 자꾸 이렇게 뭐 언론에 회자된다는 것 자체가 바람직한 일이 아니잖아요.
물론 장 의원 주장처럼 사전에 있다고 하더라도 그 말씀하시는 겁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예.
빨리 이제 사과하는 게 좋겠고, 두 번째는 민주당입니다.
예.
야권 전체가 지금 180석 아닙니까? 그러면 정말 원한다면 집권당이 아니라도 원한다면 뭐라도 할 수 있어요. 흔히 하는 말 있지 않습니까? 여자를 남자로 만드는 것 외에는 다 할 수 있는 그런 의석을 가진 그런 그런 제1야당이거든요. 그럼 뭔가 좀 긍정적으로 나라 민족을 위해서 사람들이 주목할 만한 그런 뭐 법안을 만들든지 정책을 만들든지 할 수 있는 그런 의석 아닙니까? 그런 힘 아닙니까? 그런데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뭐 김건희 여사를 스토킹하듯이 뭐 하나하나 모든 사안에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얘기하는 것, 전 적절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 힘을 좀 다른 데 쓰세요. 좀 긍정적인 방향으로. 일부 얘기하는 것처럼 김건희 여사 스토킹은 그만하시고 뭔가 그 180석의 힘을 나라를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국민들이 좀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정책을 내고 그런 법안을 처리하는 데 좀 쓰셨으면 좋겠다.
예.
그냥 장경태 의원과 민주당에 좀 정말 그렇게 원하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장 의원의 이 해당 발언, 뭐 빈곤 포르노 발언 이후에 일부 여권 지지자들이 온라인을 통해서 과거에 장경태 의원이 2년 전, 그러니까 본인이 총선 출마했을 때 아버지와 함께 원룸에 생활하는 부분도 그럼 이건 뭐냐, 이것도 빈곤 포르노냐, 혹은 이재명 대표가 올해 초에 폐주 짚는 어르신을 보면 마음 저릴 때가 많다, 이렇게 봉사활동을 자처한 것도 이것 또한 연출뿐이냐, 이렇게 여러 역풍이 좀 나오고 있는데, 근데 오늘 좀 의미심장한 얘기 하나 있었어요. 그 이도운 의원님.
네.
이준석 전 대표가 오랜만에 SNS에 글을 썼는데 빈곤 포르노 이 부분은 분명히 사전에도 있고 이건 성역이 아니고 충분히 표현할 수 있는 부분이다 라고 하면서 이걸 마치 여성 혐오로 몰고 가는 국민의힘의 의원들을 향해서 비판했거든요. 어떻게 판단하세요?
일단 듣기에는 장경태 의원을 이제 두둔한 것 같은데 그 장 의원 발언은 지금 이제 뭐 야당 내에서도 많은 비판을 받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직은 이제 국민의힘 소속이고 또 그 당 대표도 했는데 이준석 전 대표가 굳이 장 의원을 두둔하는 이유가 뭔지 참 이해하기가 어렵고, 특히 그것도 그 우리 노동일 교수님이 잘 설명하셨지만 김건희 여사에 대한 무리한 비판을 하는데 거기에 동참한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다만 그 어제 오늘 보도를 보면은 그 경찰에서 이준석 전 대표를 소환해서 조사했다는 얘기도 있고, 또 이미 이제 그 검찰에 그 무고 혐의를 송치했기 때문에 검찰에 기소를 앞두고 있는데 아마도 그런 것이 어떤 그 영향을 미친 건 아닌지 뭐 그렇게 일단 그 추측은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장예찬 사장님, 뭐 이준석 전 대표 얘기 나왔으니까 이 질문 짧게 드릴게요. 왜냐하면 잠깐 그 이 전 대표 자막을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그러니까 이게 뭐 단순히 이게 뭐 취지야. 지금 야당에서, 그러니까 여당에서 장경태 의원을 비판하는 포인트는 뭐 빈곤 포르노라는 그 단어보다 이걸 김건희 여사 흠집내기 위해서 무리한 취지로 얘기를 하다가 그 단어가 나왔다. 그러니까 기본적인 김건희 여사의 흠집내기가 어떻게 민주당의 모든 본업일 수 있냐 이 취지인데 이준석 전 대표 말은 사전적에도 있고 뭐 그 취지야 일단 접어두더라도 언젠가는 타파해야 되는 시점이다. 이것도 성역이서 안 되고 본인이 전장연의 시위 얘기까지 좀 같이 얘기를 했거든요. 어떻게 좀 판단하세요?
그러니까 이 시점에서 무리한 민주당의 발목 잡기와 흠집내기에 대해서 국민의힘과 보수 진영이 목소리를 내면서 간만에 좀 힘을 내고 있는 이 시점에서 전직 당대표셨던 분이 굳이 굳이 민주당 장경태 의원 아무리 개인적으로 친하시다 하더라도 그 편을 들어야 되는지 그 정무적 판단에 일단 물음표를 띄울 수밖에 없고요.
설마 뭐 친하다고 해서 편들어줬겠습니까? 그건 아니겠죠.
그리고 뭐 당연히 그렇겠죠.
예.
그리고 빈곤 포르노라는 단어 우리 국민들 다수가 모르겠습니까? 저도 예전부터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장경태 의원이나 이준석 전 대표나 빈곤 포르노 사전에 있는 단어야. 나는 아는데 왜 당신들은 이것도 몰라라고 훈계하는, 내가 세상에서 제일 똑똑하고 우리 국민이나 다른 정치인들은 이것도 모른다고 가르치려는 태도가 짙게 배어있기 때문에 더 큰 반발을 사게 되는 거고요. 빈곤 포르노가 사전적 학술적 용어라 하더라도 박지원 전 국정원장마저도 그런 식으로 국민 눈높이와 다르게 단어 쓸 거면 학자라고 하잖아요.
예.
이 빈곤 포르노라는 단어를 교묘하게 김건희 여사에 대한 비판용 단어로 쓰면서 굉장히 부정적인 프레임을 연상시키려고 하는 저열한 정치적 의도가 있었기 때문에 장경태 의원이 지금 역풍을 맞고 몰매를 맞고 있는 겁니다. 이준석 전 대표나 장경태 의원이 아는 거 웬만한 국민들이나 웬만한 정치인들도 다 압니다. 몰라서 그러는 게 아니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글쎄요. 뭐 박지원 전 원장이 저런 얘기를 했고 이준석 전 대표까지 정말 오랜만에 이 이슈에 참전을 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준석 전 대표의 비판의 지점은 이걸 두고 왜 국민의힘 여성 의원들이 이렇게 그 포르노라는 단어에 천착해서 갑자기 기자회견을 열고 윤리위 제소 얘기를 꺼냈냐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장경태 의원에 대해서 윤리 제소했어요. 윤리는 뭐 지금 국회 윤리는 유명무실한 상태라서 이게 뭐 실효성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뭐 다시 또 이준석 전 대표 참전으로 장경태 의원 건 이렇게 일단락이 안 되는 겁니까?
뭐 윤리위는 말씀하셨다시피 지금 제소된 분이 한두 분이 아니에요.
예.
그래서 뭐 정진석 비대위원장의 옛날에 뭐 일본 뭐 그 발언부터 해가지고 지금 뭐 하겠다, 뭐 할 것이다, 뭐 된 본다, 뭐 너무 많아가지고 저게 이제 아무런 실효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이제 지금 상황에서 조금 뭐 출구를 좀 찾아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기는 해요. 사실 아까 전에 뭐 박지원 전 국정원장도 얘기를 했지만은 학자의 언어이기 때문에 쓸 수 있다라는데 정치인은 정치인의 언어를 써야죠. 뭐 김정숙 여사한테 동일한 여사를 단어를 썼으면은 민주당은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그래서 좀 적절한 선에서 좀 유감 표명했으면 좋겠고, 다만 이제 그거와 일단 김건희 여사가 그 순방 과정에서 보여줬던 어떤 아이들을 좀 불쌍한 아이들을 전시하듯이 좀 홍보에 노골적으로 이용한 부분, 요거에 대한 비판은 조금 분리해서 볼 필요는 있습니다. 그거를 빈곤 포르노라고 하지 않더라도 빈곤 전시 이런 식으로 충분히 저는 비판할 수 있다라고 봐요.
예.
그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히 좀 아이들이 동원됐다라는 이런 시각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앞으로도 아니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굉장히 그 아이들이 그런 식으로 소비되는 것에 그 김건희 여사의 홍보에 동원돼서 소비되는 것에 좀 분노를 하시거나 뭐 불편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뭐 아닌 분들도 있겠죠, 당연히.
예. 그 시각은 개인적인 시각이십니까? 아니면 뭐, 예. 예. 그런 부분도 있고 아닌 분들도 있고요. 예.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건 뭐냐면은 <laughs> 대통령실에서도 좀 이 부분을 뭐 단어에 천착하기보다는 좀 김건희 여사의 홍보 방식을 어떻게 바꿀 것인지에 대해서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랜만에 이준석 전 대표가 이 해당 논란에 SNS에 글을 썼기 때문에 저희가 한번 인용을 해봤습니다.